안녕하세요, 슈입니다. 소녀전선 뉴럴 클라우드 오픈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이 뭐가 있을지 고민을 하다 보니 아마도 리세마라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여부랑 리세마라를 하게 된다면 어떤 캐릭터를 뽑아야 하는지, 그리고 뽑은 캐릭터를 어떤 식으로 조합을 짜서 육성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오늘은 한번 뉴럴 클라우드의 리세마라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인 리세마라 꼭 해야 할까요? 아니면 안 해도 될까요? 에 대한 저의 생각은 하지 않아도 된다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또 설명드렸다시피 소녀전선 뉴럴 클라우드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인게임 내에서 획득할 수 있는 자원이 매우 매우 많은 게임으로 제가 중국 서버를 한 일주일 정도 하면서 무과금으로 뽑기를 이백오십 번 진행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뽑기 재화를 주는데요. 총 이백오십 번의 뽑기를 하면서 삼성 캐릭터를 여덟 개 정도 먹었는데 어, 여기서 오픈 보상까지 더해준다면 훨씬 더 많은 삼성 캐릭터를 얻고 게임을 시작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까지 클리어한 스토리가 한국 서버 오픈 당시 열리는 스테이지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였으니까 한국 서버가 오픈하고 나서 열려있는 모든 컨텐츠를 소모한다고 하면 제가 얻은 가챠 자원의 두 배 정도 되는 자원을 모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캐릭터랑 무기가 따로 나뉘어져 있는 일부 게임들과는 달리 뉴럴 클라우드 같은 경우 오직 캐릭터 뽑기만 존재하고 캐릭터를 중복으로 먹어 돌파시키는 시스템도 없고 명함만 얻게 된다면 종결 스펙까지 육성이 가능하니 이건 쓰는 가챠권보다 남는 가챠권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아니 세상에 이런 게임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직접 중국 서버를 플레이해보면서 겪은 사실이고 실제 커뮤니티나 카페 같은 데에서 정보를 찾아다녀 보셔도 대부분 저랑 비슷하게 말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물론 초반에 얻은 자원은 결국 캐릭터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점점 사용하게 되고 언젠간 모자라게 되는 순간이 오겠지만 이 부분은 매일마다 가챠 재화를 주는 패키지랑 그리고 패스권 정도만 구매하면은 충분하다고 합니다. 뭐 한국 서버에선 정확하게 어떤 가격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두 개를 합치더라도 이만 원대 과금만 진행하게 되면은 어지간히 운이 나쁜 경우가 아니라면 캐릭터 명함을 모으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리세마라를 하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사실 저는 리세마라가 꼭 필요 없다는 거지, 만약 리세마라를 할 수만 있다면 리세마라를 진행해서 게임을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중국 서버 같은 경우 게스트 로그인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 한국 서버가 나오더라도 한국 서버도 게스트 로그인을 지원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보통은 리세마라가 불가능하지만 뭐 한국 게이머분들의 힘이라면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리세마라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기에 만약 리세마라가 가능하다면 리세마라를 꼭 해서 게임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나중에 리세마라 방법이 알려지게 된다면 그때 리세마라 강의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할 테니 그 영상도 봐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리세마라를 할 수 있다면 꼭 하라고 추천드리는 이유는 뉴럴 클라우드도 어디까지나 가챠 게임이고 캐릭터 간의 성능 차이 또한 분명히 존재하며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조합을 짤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조합을 짜느냐에 따라서 파티의 성능이 크게 차이나는 게임이기 때문에 초반에 원하는 조합을 먼저 맞춰놓고 그 캐릭터들을 천천히 육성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리세마라를 진행하지 않고 게임을 시작하게 된다면 성능이 좋은 일성, 이성 캐릭터들로 조합을 짜고 나중에 어떤 삼성 캐릭터가 나올지 모르니까 뭐 어떤 삼성 캐릭터가 나오더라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다양한 캐릭터를 육성해 놔야 하는데요. 삼성 캐릭터 없이 스토리도 진행하기 힘들 뿐더러 초반에 굉장히 부족한 자원을 이 일성, 이성 캐릭터를 키우는 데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자원적 손해도 꽤나 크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리세마라를 하는 시간 동안 리세마라를 진행하지 않은 사람들의 경우 빠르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고 어, 나중에 나오는 오아시스나 팩토리 같은 컨텐츠를 통해 초반에 사용했던 재화를 어느 정도 수급할 수도 있고 일, 이 주 사이면은 대부분의 캐릭터를 뽑을 수 있으니 결국 리세마를 진행한 사람보다 빠르게 스토리를 밀고 게임에 익숙해질 수 있으며 덱도 더 많이 만들 수 있을 텐데, 결국 게임을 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캐릭터는 어느 정도 육성이 끝나게 되고 결국 남는 거는 가챠 자원이거든요. 근데 삼성 캐릭터를 먼저 먹고 게임을 시작한 사람이 아무래도 삼성 캐릭터 없이 얻는 가챠를 삼성 캐릭터를 얻는데 열심히 사용한 사람보다 가챠 자원이 많이 남아있을 확률이 높으니 계속해서 신규 캐릭터가 등장하게 된다면 리세마라를 해서 게임을 플레이하신 분들이 조금 더 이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만약 본인이 좀 운이 괜찮은 편이라 가챠를 빨리 먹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다거나 아니면 돈을 좀 쓰면서 여유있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분들은 어, 초반 리세를 하는 것보다 빨리 캐릭터 육성시켜서 컨텐츠도 즐기고 캐릭터도 육성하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어서 그 캐릭터는 꼭 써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가챠 재화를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좋은 캐릭터를 하나 먹고 게임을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리세마라를 통해 좋아하는 캐릭터를 확정으로 먹고 시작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방송 컨텐츠로 게임을 계속해야 하는 입장이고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스펙이 괜찮은 파티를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처음에 키우는 계정 같은 경우 리세마라를 진행하지 않고 어느 정도의 과금을 통해 캐릭터를 빨리 얻어 게임을 먼저 진행할 생각인데요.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첫 번째 계정이 진행이 되면은 완전 무과금 계정을 만들어 무과금 유저들을 위한 계정도 따로 파서 과금 계정 하나, 무과금 계정 하나 둘 다 키워볼 예정입니다. 그럼 이어서 리세마라를 할 거라면은 어떤 캐릭터를 뽑는 게 좋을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세마라를 하는 목적은 사실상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확정으로 먹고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를 뽑아서 사용하시는 걸 영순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뉴럴 클라우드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대부분 성능이 준수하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캐릭터를 좋아하더라도 그 캐릭터를 키웠을 때 사용하지 못하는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어서 본인의 애정 캐릭터가 성능캐다 아니면은 딱히 좋아하는 캐릭터가 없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초반 성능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를 추천드리자면 아무래도 맨 처음 나오는 픽업 캐릭터인 아키랑 허블 이 두 친구 중 한 친구를 가지고 스타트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캐릭터 모두 초반에 압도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 아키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고인물들이 가장 추천하는 캐릭터거든요.
그 이유는 게임 초반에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근접 덱을 짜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딜러로 치명타 피해량을 무려 삼십 퍼센트나 상승시켜주는 데다가 치명타가 뜨지 않을 경우 뜰 때까지 계속해서 치명타 확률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으며 한 번에 다섯 번 연속 공격을 하는 액티브 기술에 무려 공격력이 천 퍼센트 플러스 상대방의 이든 체력에 비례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피해량이 증가하는 궁극기까지 어느 하나도 빠질 데 없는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궁극기 같은 경우 상대를 처치하게 되면 남은 적들 중 가장 체력이 낮은 적을 추적해 추가로 궁극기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라 적당히 적들의 체력을 깎아놓은 후 아키의 궁극기를 활용해 마무리하면 순간적으로 어마어마한 디피에스를 뿜어내며 맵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순식간에 처치하는 광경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블 같은 경우 궁극기를 활용해 맵상에 존재하는 모든 적들을 지정한 위치의 중심으로 강제로 모이게 하고 기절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전투 상황을 매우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고, 액티브 공격에 광역, 고정딜이 붙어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방어 타입을 무시하고 높은 양의 딜량을 뽑아낼 수 있는 매우 좋은 원거리 딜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뉴럴 클라우드에서 나오는 맵들은 원거리 딜러를 견제하거나 아니면 근거리 딜러를 견제하는 형태의 맵들로 많이 출시를 하는데, 초반 전투에서는 어느 정도 캐릭터 육성으로 상성을 무시할 수 있지만 나중에 어려운 컨텐츠가 나오기 시작한다면은 그때부터는 두 개의 파티를 이용해가지고 적재적소에 사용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할 때 게임의 난이도가 쉬워지니, 처음에 뭐 아키를 고르건 허브를 고르건 한쪽 파티를 완성시켰다면은 반대쪽 캐릭터가 나올 때까지 열심히 가차를 돌려서 두 개의 파티를 운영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 뉴럴 클라우드 같은 경우 픽업 캐릭터의 픽업 확률이 일 퍼센트로 꽤나 높기 때문에 리세마라를 진행한다면 그렇게 많이 try하지 않더라도 픽업 캐릭터를 쉽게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다 자세한 파티 조합이나 활용 방법 같은 경우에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 올릴 예정이니 그 영상을 참고해서 파티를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리세마라에 관한 저의 의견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 그때 영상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